통일교가 위대한 것은, 통일교는 하나님은 이성성의 주체로 계시며 격에서 남성격 주체 딱 결론 지어놨어. 내가 무슨 선생님 대신에 왔던 얘기 하지 말라고. 모든 대해서 그 대신 몰라. 선생님이 부모님이 지시한 대로서 깨끗이 살다 가면 그것을 부모님 가는 것도 틀림없이 가. 부작용을 일으키지 마. 똑똑하다고 해가지고. 알겠나? 현진이부터 그 섹시 전숙이 저 국신으로부터 네. 그 다음에는 연하 막내여 세 여자가 하나 되라고요. 세 여자가 하나 만들 수 있게끔 아들, 딸을 어머니가 잘 교육 못하니 너희들이 어머니 못하는 것을 대신 아들을 길러서 50개 나라의 왕이 되는 것보다 더 50개 나라의 왕손을 기를 수 있는 조상이 되게 되면 그 조상은 천년만년 그 나라와 그 세계 앞에 행복하게 되는 거야.